안녕하세요. 저는 디지털 전략부에서 전자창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입행 오 년차 김현진 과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담당하고 있는 전자창구는 은행 업무를 볼 때 종이 신청서 대신 전자서식으로 작성하는 창구를 말하는데요. 농협은행이 은행권 최초로 이천십삼 년도에 도입했습니다. 저는 전자창구의 운영과 영업점의 업무 지도 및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영업점과 소통하고 사용자 프로세스 개선 관리도 하고 있어요. 제가 기획하는 방향에 따라서 직원과 고객의 업무 경험이 달라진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. 서식이 도입된 모든 업무의 규정과 프로세스를 알아야 해서 은행 업무에 대한 전문성과 책임감도 가질 수 있습니다. 새로운 기술에 의해 점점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과거에 해왔던 것이 무조건 맞다고 볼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. 기존 관행에 대해 맹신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함께 소통할 수 있는 후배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농협은행에 입행하시면 고객 입장에서 이용하던 은행에 비해 훨씬 더 다양한 업무를 경험하고 적성에 맞는 직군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. 그만큼 농협은행은 체계적인 인프라를 갖고 있으니 다양한 인재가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디지털 직군에 많이 지원해 주세요.